그런 말 하면 안 돼.
우리 오철부님이
미남 아니야. 깜짝 놀랐잖아.
뭐 목소리만 좋지 뭐 이런 놈이 있어 그러고 가시잖아. <laughs> 우리 신랑이 훨씬 나네 그러고 가잖아. 자, 이제 켰어요. 이제 호수 다육 라이브.
뭐 언니도 올려놓은 거라고?
호수 다육 라이브. 우리 전현선님 한번 지금 찾아 들어가 보세요. 제가 이걸로 켰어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얼굴 보여요? 아유, 큰일 났네. 이거 머리도 못 감았는데. 아, 진짜 화장 좀 하고 앞으로 방송해야 되겠는데. 에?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뭐가?
내 사랑님이 들어오셨네? <laughs> 이거 뭐야?
허허.
이게 왜 생겼냐?
아니야, 그냥 이거 뒤로 가게. 그냥 두 번 터치해.
아, 네, 안녕하세요. 내 사랑님 일로 들어오셨어?
와우. <laughs>
<laughs>
오늘 그냥 두 개 다 켜놓고 하자.
아니, 저 방송으로 갈라래지.
다시 루루.
예, 우리 지금 호수방에 지금 39분 계시는데 이 방송이 꺼지면 호수다육 라이브 글로 들어오셔요.
자, 이제 물건 얼른 올리고.
지금 두 개 다 했으니까. 아니, 저 금밭으로 가서 조그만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지. 저기 때문에.
아, 다음에 해.
호수가 계속 저걸로 응대를 하다 보니까 저 충전을 못했어요. 들고서 계속 전화 오는 것도 받고 저 하다 보니까.
다시 루루 부르죠. 요거랑 같이 호수랑 같이 봐요.
아직 안 나와요?
같이.
호수다육 라이브에서는? 왜 안 나와? 지금 켰는데? 아, 다시 루루?
루루 부르죠 아니.
<laughs> 다시 루루? 이하라님, 부르자님도 저쪽으로 들어가셨어 벌써. 자, 아까 전현선님이 다육이꽃 많이 사시는 분 이거 인기상 드리래요.
근데 그건 이름.
그러니까 여기다 재미난 글 많이 쓰세요. 그러면 인기상하고 이거 두 분 드릴게. 오늘은 저거 근데 내용물이 뭔지 모르겠어. 뭘 줬지 우리가 그때?
아, 나도 기억 못하지. 1년 전에.
여기서 아주 그냥 춤 잘 추고 노래 잘하시는 분 드렸어 내가. 기타는 제가 막 쳐주고. 우리 송년회 그렇게 한번 할까? 우리 다 그냥 모셔놓고, 그지?
자기
그러자는데 구름이가.
뭐라는겨.
자, 요 고슴도치. <laughs> 고슴도치. 이거 한번 데려가세요. 멋있습니다. 이거 목대도 끝내줘요. 이거.
그냥 내가 하나씩 하나씩 갖다 줄게. 여기다 해.
자, 44번. 자, 12,000원에 데려가세요. 12,000원.
그러니까 이제 모니터를 이쪽도 같이 봐야지.
예, 구름이하고 소통 좀 잘해래 우리 경숙님이. 알겠습니다. 소통을 좀 잘해볼게요. 자, 구름아 가자. 44번 12,000원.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고슴도치. 고슴도치 깔끔하죠.
자, 44번. 그래도 9분이나 들어오셨네. 44번 12,000원. 우리 부르주아님 상품 안 받아도 재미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그냥 재밌게 하고 싶어서, 이게 지금 급속 충전기를 갖다 해놓고서 해야지 이 소비 전력이 굉장히 세네. 자, 쪼꼬미들 막 가져와봐 그러면은.
이거 해.
응?
이거 하라고 조금
저 <laughs> 스패너 넣어. 스패너 하나 구해와. 그러면 얻은 거라고, 얻은 거. 이거는 뭐야? 갖다 놓은 거야? 자, 이렇게 예쁜 아이 데려왔네요. 예쁜 아이. 생장점이 아주 예쁘네요. 이거. 이 아이 생장점이 예뻐요. 자, 192번으로 드릴게요. 192번. 에이, 기분이다. 8,000원. 192번 8,000원. 8,000원 드릴게요. 네. 아, 라이브로 들어오셨어요? 이하라님은 라이브로 들어오셔도 이하라, 호수방으로 들어와도 이하라. 잘하셨습니다. 잘 오셨어요. 우리가 지금 호수다육 라이브 방송을 자꾸 알리는 게 뭐냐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명품 창, 명품 금, 명품 화분. 그리고 우리가 재미난 방송 낮에도 킬 수 있고 밤에도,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이건 노래 가사인데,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제가 타고 다니는 차는 길이라도 좋다 아니라도 좋다. 갤로퍼 끌고 다녀요. 갤로퍼. 2002년식, 96년식 끌고 올래다가 2002년식, 96년식 끌고 오면은 우리 아들내미하고 동갑이라 지가 형이어야 된대. 그래서 2002년식 타고 다녀요. 192번 8,000원. 192번 8,000원 드렸고요. 작은 아이들 좀 드려봐.
자, 이제 아니 이거 한째 올려놓고 이거 저거 해.
또?
어차피 이거 뽑아서 가는데
자, 요렇게 8,000원.
어른이들 얼굴을 한번 보고 꼬물이들 좋아하시는 언니들도 있으니까.
자, 자, 임나! 임나! 제발, 제발. 야! 이놈의 새끼가 저기. 양양이가 그냥.
이렇게 싸우려고.
아니?
이거 좀 낮에 밖에 좀 내놓고 막 갖고 와 그냥.
아, 어디서 막 다 했잖아.
근데 이런 거는 좀 조면 좀 해야 되는데.
조명을 치워야 되는데.
이거 아주 조금 작게 나와요, 라이브가. 아, 이게 폰이 안 좋은가? 아, 좀 멀리 있어서 그랬구나. 자, 이거는 잠깐만요. 좀 작게 나온대. 잠깐만요.
봉을 길게 봐.
아이고 아이고.
그래갖고 옆에 같이 놓으면 되잖아.
제발 쟤 또 호시탐탐 노린다.
잘 나와.
자, 이제 이하라님 어때요?
아,
이거 머리핀만한 강아지 져주세요? 머리핀만한 강아지. 머리핀만한 강아지가 뭐지?
사장님,
아, 여기 옆에? 안 돼. 우리 저거 밖에 있는 애들 그 마스코트에 똑같이 생겼어요. 애들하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고 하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거는 주는 거 아니야.
예.
가족이야, 가족. 내 가족.
예. 저건 우리가 키우던 애들 사진 찍어 놓은 거고. <laughs> 이거 지금 요 오른쪽에 있는 애가
아,
구름이, 왼쪽에 있는 애가 크림인데 왼쪽에 있는 애는 내가 수목장 해줬어. 여기 뒤에 농장에다가. 머리핀 아니야, 머리핀. 김태진님. <laughs> 이거 철화야, 철화. 메비나 금 철화. 왜 써요? 근데 막 풀리는 거예요 지금. 어마어마해요. 이 묵둥이. 이 묵은둥이에요, 묵은둥이. 금입니다. 메비나 금 철화. 어마어마하죠? 대품이에요, 대품. 근데 막 풀리는데, 야, 여기 쌩얼이 하나가 딱 박혀 있어. 예쁘게. 기가 막히죠.
근데 고용량 배터리를 알아보고 그래야지. 그래, 돌아다니면서 찍지. 아, 머리가 열악하냐.
자, 이거 진짜 멋있는데 35,000원 드릴게요. 35,000원. 144번. 이거 하나씩 따가지고 해놓으면은 진짜. 근데 따지 말고 이런 대품 만들기가 쉽지 않으니까 35,000원에 한번 들어가세요. 이거는. 그래도 작아요? 이게 잠깐만요. 이게 아니야.
그러면 나갔다가 그냥 호수 방으로 들어오시라 그래. 꺼지면 이따가 해. 들어오시라고 하라고.
맵이나 금입니다. 맵이나 금. 응?
호수 방으로.
아, 지금 화면이 비슷해요. 이게 호수가 요렇게 조그마한, 아, 그냥 가만 놔둬. 요렇게 우리 김목자님 거 보내달래. 네, 알겠습니다. 요렇게. 예, 이건 그대로 기르는 거예요. 요거 요렇게 조그만 콩분에 이렇게 심으시고 하시는 겁니다. 자, 이거 맵이나 금. 자, 이런 대품은 정말로 찾기 힘들어요. 144번입니다. 아, 전현섭님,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요대로 길러도 되고, 이거 어떻게 보낼 거야?
그건 아니야.
어?
이걸 그냥 그대로 뽑아서 가야 돼.
요대로? 뽑아서?
뽑아서 가야지.
전현섭님,
이거 그대로 못 봐.
이게 지금 분 무게가 좀 있어요.
그대로 못 봐.
예. 아니면은, 어?
머리만 따로 가야 된다고.
그대로 길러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안 돼. 저거 분 흙갈이 해야 돼요.
아, 흙갈이 해야 된대요. 그럼 분 있어요? 전현섭님? 화분 있어요? 이거 심을 만한 화분 있어요? 이거는 귀한 종자예요. 귀한 아이예요.
지금 파는 게 목적이 아니고.
예, 이건 지금 우리가 판매해내고 안 해고가 문제가 아니고, 어떻게 해서 안전하게 보내느냐. 예, 어떻게 해서 안전하게 보내서 안전하게 좋은 업대. 그러면 내일 호수랑 전화 한 번만 하셔요. 일단은 넣어놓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내가 화분 거기 하나 줄 테니까 거기에 맞춰서 같이 그냥 금액을 얘기해.
그러니까 내가 그걸 통화하라고. 갖고 와봐, 그럼.
나 일 너무 많아.
잠깐만요.
야, 이거 둘 중에 하나 고르시라래.
이거, 안, 저건 안 돼. 같이 묻혀서. 전현선님, 이 분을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여기다 식재를 하시는 거예요. 요 화분을. 요 화분을, 아이고. 이게 딱 맞아요. 이게. 이 화분이 딱 맞습니다. 이 화분을 구매하셔가지고 여기다가 식재를 하셔야 돼요.
거기다가
예, 요 분이 얼마예요, 화분이?
그거 지금
요거 구매하셨으니까 이 원래가 얼마인데.
잠깐만.
예, 잠깐만요. 요 분에다 하면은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선생님 38,000원짜리 25,000원.
38,000원인데 요거 구매하시니까 25,000원 드릴게. 그러면은 요거 머리만 잘 저희가 포장해서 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여기다 식재하시면 돼요. 여기 망 하나 깔고 그 굵은 그 난서 그 요만큼 요만큼 채우고,
근데 전현선님 다육이 처음 하시는 분 다 사야 되는데 망도 사야 되고.
저 까는 망은 내가 하나 드릴게. 한 개는. 자, 얼른 콜 패스 하셔요. 그렇게 해도 되는지. 만약에 하실 거면은 144번
체크가 그거
아 있어요?
화분 이때잖아.
그럼 화분은 안 드려도 돼요? 그러면 이것만 드려? 144번만?
화분 내려.
144번만 드릴게요. 그럼 이거는 정말 멋있는 아이예요. 자, 그 화분은 빼고.
근데 이쪽 화분, 이쪽도 있는 것도 다 화분 줘, 거기다 자꾸 놓지 마. 좁은데. 그, 안 파는 것도 이쪽에 놔. 아예 치워줄게.
이건 뭐야?
그거 갖다 놓은 거니까.
아니 이렇게 네 같이 달래. 감사합니다.
방송.
화분하고. 그럼 화분은
지금 얘기해.
구름아 4번으로, 구름아 4번으로 25,000원 드려. 전현섭님 4번으로 25,000원 드릴게요. 구름아 4번으로 드려. 자, 이거 갖다 붙여놔요. 아니 쭈꾸미들 갖고 와봐. 이거 이렇게 고한 것들은. 네, 감사합니다.
그 조금이는 초반에 다 보여드렸잖아.
근데 이쪽으로 저기 뭐야 라이브 호수다육 라이브로 넘어오시면은 제가 카메라를 들고 저 금밭으로 갈 건데 지금 이 호수다육에 50분이 계셔. 그래서 그러는 거지.
지금 배터리 몇 프로 있어?
이거 안 돼. 충전 안 돼. 8% 올라갔네. 8%. 좀 더 올라가야 돼. 야, 요 아이 요 금 잘 들었습니다. 입장 잘 보셔요.
이쪽도 보여줘.
잘 보십시오. 우리 옥순이 누나 새우젓 오늘 보냈어요. 그거 갖고 제주도 가셔서 예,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게 잘 계시다가 귤 따면은 연락 주셔요. 자, 59번으로 드릴게요. 59번. 자, 이거 2만원 드릴게요. 2만원. 환영. 59번 2만원 드리겠습니다. 2만원.
2만원 드리겠습니다. 이거 다 치워 그럼.
자, 이거 금동자이 색감 예쁜 환엽 하나 보여드리고.
응?
64번 안 나간 거지?
이따가 방송이 꺼지면은 호수다육 라이브로 넘어가세요. 지금 혹시나 모르니까. 그리고 지금 이쪽 호수다육 라이브에 계시는 분들은 저쪽으로 넘어가셔도 돼요. 알았어, 그놈아. 자, 이거 59번 없으시면 뺄게요. 그래, 이거 바깥에 내가 한 판 해놨는데. 자, 이 아이는 제가 이거 한 판 해놨는데 이 커팅 하셔도 돼요. 이것도 지금 금 물고 들어오는데 색깔 들이는 게 더 예뻐요. 이 아이는. 이걸 커팅 하셔서 새꾸 받으시는 게 예뻐. 저거는 26번 8,000원 드릴게요.
걔는 창이 아니고 금이야.
알아. 그러니까 지금 금 물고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어. 자, 전현선님, 이따가 방송 끝나고 내일 아침에 정산서를 드려요. 저희가 정산서를 드리면은 그러다가 계좌번호하고 다 가요. 그러니까 문자를 주셨죠, 전현선님. 그러면은 거기에 주소하고 받으실 주소하고 닉네임을 주셔야 돼요. 저 전현섭입니다 하고. 그러면 저희가 내일 점심때쯤 호수가 정산해가지고 정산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그렇게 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언제쯤 보내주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그렇게 우리가 적어놨다가 보내드릴게요. 네, 이피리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안녕들 하시지요. 유아 이거 없으셔? 8,000원이? 네, 8,000원 없으면 내리고. 아이고, 새우젓 넣고 계란찜. 예, 맛있지요. 이하라님, 새우젓 넣고 계란찜 하세요. 예. 가입한 거 보셨지요? 가입한 거 안 보여요. <laughs> 그 방에 손 들고 들어오시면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는 가격이 좀 있는 아이예요. 오늘 요거 한 분 좀 착하게 드려볼게요. 요거 요 아이 가격이 좀 있어서 이름표는 제가 적어 드릴게요. 15,000원 드릴게요. 15,000원. 41번으로 드릴게요. 41번으로 자, 15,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루나야님. 네, 감사합니다. 자, 41번으로 우리 호수 어디 갔나? 이거 제가 커팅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뽀글이 받으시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커팅했어요. 제가 커팅을 많이 해요. 커팅해요. 지금은 커팅하면 뽀글이도 잘 나오고 뿌리도 잘 나와. 막 잘라. 이 머리만. 요렇게만 키우시는 거예요. 요거만. 요걸 8,000원에 드리는데 안 들어가길래. 그리고 여기다가 위에다 케어 한 번만 뿌려주셔. 여기도. 요걸 소무에다 올려놓으면 보셨죠? 뿌리 나오는 거 아까 내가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여기서는 또 새꾸 나옵니다. 이걸 8,000원에 데려다가 이거 금이에요. 금. 금종자예요. 제가 삽목판으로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 이거 지금 밖에 내놨어요. 추위에 지금 확 달궈지라고. 이게 지금 까맣게 들어오고 뒤에는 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거 26번으로 데려가시려니까 왜 안 데려가셔? 26번으로 한번 데려가시려니까. 요거는 그대로 저희가 말리는 거예요. 지금 케어를 한번 뿌렸으니까 요거를 저희는 포토 트레이에다 이렇게 다 올려놔요. 근데 집에서는 소무에다가 이렇게 올려놔서 말려요. 그럼 뿌리가 쭉 내려온다니까 내가 처음에 아까 방송할 때 보여드렸잖아요. 새꾸 올라오는 거하고 이거 뿌리 내리는 거하고 이렇게 해 놓으시면 돼요. 그럼 요거 하나 몸이 생기는 거고 벌써 두 개 이쪽에서 새꾸 나오면은 그거 따서 뭐 한 봄 정도면 따서 심죠. 그럼 또 이만해지죠. 그래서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 선물도 하고 또 내가 또 늘려도 보고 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하셔요. 그리고 딴 거 그대로 가져가실 분은 26번으로 8,000원에 데려가셔요. 네.
이거 따서 잎꽂이 말고 이게 커팅을 많이 하셔요. 커팅을. 잎꽂이보다 커팅을 해야 색 금이 많이 나옵니다. 잎꽂이보다. 잎꽂이는 무지가 많이 나와요. 무지 확률이 많고 커팅이 많이 나옵니다. 26번 8,000원으로 드릴게요. 없으면은 갖다가 말리세요. 호수가. 제가 많이 해놨어요. 커팅 대품들도. 저 밑에 새꾸 지금 막 달고 나오고. 자, 요거 갖다가 놓고.
이쁜 거 만들어놨으니까 그 한 판 다시 올려서 다 치우.
또 올려?
이거는 안 가져가면 이제
참나. 밑에 뭐 신문지야 뭐야.
그냥 그냥 저건 귀한 종자 애들 많으니까 오늘 저 들어왔나 모르겠네.
자, 예쁜 종자를 데리고 왔는데 요렇게 호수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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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는 자, 우리 옥수 누나 호수방으로 가요. 이거 방송 끄게. 호수방으로 가요. 호수방으로. 여기 호수다육 라이브는 끕니다.
호수로 와요.
예, 호수로 가, 호수로.
이거 이제 해야 돼서 호수로 가야 돼.
예.